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아멘. 사도들의 고백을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구 장 부르신 후에 예배를 위해서 인천 믿음교회를 담당하시는 우리 배정희 목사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같이 흐르는 계곡 성령 함께함이라. 정결함과 영원하도록 주의 고쳐 되겠네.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고생게 되는 성령 모든 근심 슬픔 사라져 주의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는 햇빛 찬란함 같이 우리 맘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신의 바람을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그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낯을 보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아직도 두세 사람이 못 찾은 것 같습니다. 저 뒤에 로마서 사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말씀은 다 같이 동참하셔야 되기 때문에 찾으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음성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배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가장 하이라이트 헵시바 나오셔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